안녕하세요. 글로벌 미생의 세연.
수민입니다.
네, 오늘은 좀 가볍고 재밌는 주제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MBTI입니다. MBTI에 대한 저희들의 생각과 썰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수민아, 너는 MBTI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나는 사실 MBTI를 좀 좋아하는 사람이기는 해. 그래서 뭔가 잘 모르는 사람의 성격적 특성을 이해하고 싶을 때 참고는 할 수 있지만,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만 밖보다는 집에서 혼자 있을 때 에너지가 충전되는 타입이라 가끔씩은 혼자만의 시간도 필요해. 라고 이렇게 길게 설명할 거를 이제는 나는 I야! 라고 말하면 대부분 알아듣잖아. 근데 이제 또 MBTI는 MBTI일 뿐 너무 심하게 일반화하면 안 되는 것 같고, 모든 장치나 도구가 그렇듯이 조심히 잘 사용하면 이로운 장치나 도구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어, 맞아. 나도 MBTI 진짜 좋아하는데, 내 MBTI가 MBTI를 좋아하는 MBTI라고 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나도 되게 막 누구 만나면 MBTI부터 물어보고 한때 진짜 빠졌었던 적이 있었고, MBTI는 뭔가 이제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유명해진 컨셉이 아닐까? 그런 트렌드를 반영한 컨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어딜 가서 나도 이제 글자 네개로 나를 설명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점도 있지만 또 이 네 개가 온전히 나를 담진 않기 때문에 조금 오히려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야 될 때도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나의 그 이따가도 얘기하겠지만 나는 일할 땐 계획적이고 놀 때는 조금 무계획으로 노는 걸 좋아하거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사실 한쪽으로 MBTI가 나오는데 그게 좀 설명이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
그럼 이제 우리 각자 MBTI에 대해 좀 더 얘기를 해보자면은 내 MBTI는 ESTJ거든. 뭐 젊은 꼰대 같은 유형이라고도 하지. 근데 이게 사실 나는 E랑 I 갈리는 거 빼고는 다 75% 이상으로 되게 극단적으로 치우친 ESTJ거든. 그래서 다른 ESTJ들에 비해서 이 ESTJ 특성이랑 내 실제 성격이 많이 비슷한 것 같아. 물론 이제 뭐 MBTI를 좋아한다는 점은 ESTJ스럽지 않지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망상을 해도 예를 들어서 뭐 교통사고가 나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제일 먼저 누군 전화를 하고 보험에 신고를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좀 현실적인 망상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제2 성향이 강해서 계획하는 걸 좋아하고 촘촘하게 짠 계획에서 뭔가가 틀어지면은 그게 되게 불안해해.
어, 그렇구나. 나는 ENFP인데 E 빼고 나랑 너랑은 좀 반대긴 하네. 근데 나는 조금 맞는 것 같아. E는 확실히 맞는 것 같고, 나는 남들이랑 있을 때 훨씬 에너지를 많이 받는 스타일이고, 코로나가 그래서 진짜 힘들었어. <laughs> E랑 I를 구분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 코로나가 힘들었냐, 안 힘들었냐였더라고. 그래서 나는 굉장히 힘들었어, 코로나가. 그래서 나는 E는 맞는 것 같고, N은 나는 조금 큰 그림을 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단점은 디테일에 좀 약하다, 세세한 걸 좀 놓친다. 하지만 빅피처나 어떤 흐름을 잘 읽고, 또 좀 상상 이런 것도 많이 하긴 하는 것 같아. <laughs> 그리고 F는 이거는 사실 나는 어렸을 땐 진짜 극 F였고 그냥 감성 그 자체였고 요즘에는 조금 T화도 좀 된 것 같아. 이게 F와 T는 사람들이 그냥 크면서 조금 중간으로 가더라고, 항상. 신기하게. 나 같은 경우에도 좀 중간으로 좀 왔어. 하지만 그래도 F다. 누군가가 나에게 고민 상담을 하면 나는 감정부터 조금 케어해주는 편이고, 나도 고민 상담을 할 때, 너무, 너무 직설적으로만 얘기하면 조금 상처받는 <laughs> 편인 것 같아. 그리고 이제 PJ에 관해서는 P라고 나오기는 하는데 난 사실 진짜 반반인 것 같아. PJ는. 그러니까 난 어떻게 꼼꼼하게 계획 짜는 걸 좀 싫어하고 즉흥적으로 하는 것도 괜찮은 편인데 그렇다고 너무 무계획으로 사는 거는 좋아하지 않고 일을 할 때는 나는 좀 계획을 좀 짜는 편이야, 많이. 놀 때는 조금 즉흥적으로 놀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 MBTI가 잘 맞긴 하지만 PJ는 좀 왔다 갔다 한다. 어, 그런 것 같아.
소신 발언을 하자면은 J 입장에서 너는 P가 맞는 것 같아.
아, 그래?
근데 이제 F랑 T도 나 너무 공감하는 게 나도 원래 T 성향이 강하지만 특히 내가 여자잖아. 여자 중에 F인 친구들과 많이 어울리다 보니까 좀 사회화된 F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뭐 F인 친구들이 나에게 고민 상담을 하면은 일단 기계적인 선 공감 후 질문 이렇게 바뀐 것 같아.
음.
좀 사회화가 됐다고 해야 되나?
아, 보면은 이게 T들이 사회화가 돼서 F가 되고 F들이 뭔가 세상의 풍파를 겪고 T가 되더라고요. <laughs> 약간.
오, 맞아, 맞아. 내 친구 중에도 INFP라고 나의 사회화에 큰, 기여를 한 친구가 있는데, 사회생활을 몇 년 하더니까 이제 점점 INTP도 가끔씩 나온다고 하더라고. <laughs>
맞아.
그러면 다른 성격 유형 검사도 해본 적 있어?
어, 나는 사실 다른 거는 해본 적이 있는데 MMPI인가 뭐 다양한 걸 해봤어. 근데 솔직히 결과가 <laughs> 기억이 잘 안 나. 훨씬 더 세세하고 나는 좀 전문적인 성격 검사도 해봤었거든. 뇌 검사도 해보고. 근데 역시 기억에 남는 건 MBTI밖에 없어. 확실히 정확한 것도 중요하지만 기억에 잘 남고 간단한 것도 중요한 것 같아. 확실히. 너는?
어, 나는 성격 유형 검사는 아니고, 한때는 이제 혈액형별 성격 이런 걸 되게 재밌게 봤던 시절이 있거든, 초등학교 때. 근데 이제 그건 정말 과학적 근거 없이 그냥 재미로만 봐야 하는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 나는 AB형이거든. 근데 AB형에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많았어. 나는 정말 1도 안 예민하고, 오히려 정말 너무 무던한 편이고, 오히려 체력이 약하고 게으르거든. 그래서 뭔가 살짝 불편하거나 더러워도 귀찮아서 안 치우고 그냥 불편한 걸 참고 있는 스타일인데 내 헤르킹 AB형 특성을 보면서 뭐 나는 예민한 예술가 타입이라서 에너지 소진도 빠르고 잠도 많고 쉽게 지치는군 이렇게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내 생각에 또 따로 인기가 많은 거는 별자리 성격론도 어느 정도 인기를 탔던 것 같은데 그거는 애초에 내 원래 성격이랑 진짜 안 맞더라고. 그래서 별로 관심도 안 가졌고 사실 MBTI가 정말 뭔가 잘 맞는 것 같아.
맞아. 진짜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진짜 여러 가지 성격 검사 유형들이 있는 것 같은데 너는 성격 검사의 순기능과 역기능이 뭐라고 생각해?
어, 당연히 이제 모든 거에 순기능과 역기능이 있겠지. 나는 순기능도 정말 많은 것 같은데, 특히 본인도 몰랐던 자기 모습을 조금 객관적인 렌즈로 알게 되잖아. 그 나는 특히 남자친구가 있는데, 남자친구의 MBTI에 대해 그 연애면 이런 게 있잖아. 그걸 읽어보면서 너무 공감이 많이 되는 거고, 오히려 약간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하지를 그 사람에게 변명처럼 듣기보다는 그 페이지에 쓰여진 객관적인 성격 특성으로 읽으니까 좀 더 어, T적으로, 뭐 논리적으로 그 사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뭐 당연히 소셜적인 면에서 모르는 사람이라 쉽게 대화할 수 있는 주제가 많이 없잖아. 그런 의미에서 뭔가 자신에 대한 정보도 조금 알려주면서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주제라는 것도 정말 좋은 점 같아. 근데 이제 우리가 전에도 얘기했듯이 MBTI를 통해서 너무 사람을 일반화하고 막 너 같은 케이스처럼 P라고 무조건 무계획적이지 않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특히 뭐 부정적인 프레임을 선제적으로 씌우는 거는 많이 조심해야 되는 부분 같아. 사실 이거는 뭐 성격 유형 검사의 역기능이라기보단 모든 사람들을 너무 작은 카테고리화하는 걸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것 같아.
맞아. 근데 나도 성격 유형 검사의 순기능이라고 하면은 뭔가 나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 내가 누구지? 내가 뭘 좋아하지? 난 어떤 사람이지? 라는 질문을 하게끔 하는 데 있어서는 순기능이 확실히 있다고 생각하고, 어, 내가 어떤지 좀 기억하기 쉽게 정리해준다는 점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 하지만 너가 말했듯이 역기능은 정말 너무 일반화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뭐, 너는 T라서 그렇게 생각해. 같은 말도 T라는 걸 아는 친구가 얘기하면 좀 다르게 들리고 이게 조금 아무래도 이게 정확한 건 아닌데 조금 프레임을 씌워서 보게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게 하긴 해. 특히 처음 만난 사람일수록 더 뭔가 선입견을 갖게 된다고 한다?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사람들이 다 다른 성장 배경과 다른 성격을 가지고, 사실 성격은 바뀌기도 하잖아. 나는 MBTI가 실제로 P에서 J로 바뀐 케이스거든. 대학교 때 이제 내 무리에서 나는 막 여행도 가고 하고 싶은데 주변 사람이 너무 무계획이라 내가 총대를 매기 시작하면서 J로 변했고, 사실 E랑 I도 코로나 이후로 좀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간당간당해. 이제 어쩌다 보면 이제 한 몇 년 뒤에는 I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이제 내가 ESTJ라는 걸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이 내가 I로 가는 과정에서 나를 만나서 어, 너는 왜 이렇게 활발하지 않아? 이러면은 그런 걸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부분 같아.
맞아.
그래서 오늘은요, 모든 사람들의 관심사인 MBTI에 대해서 조금 재밌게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좀 공감이 되시는 부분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에피소드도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자님들의 MBTI도 한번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요.
안녕!